도망칠 것이.
분노가 차오른다. 난 천둥이다. 번개다.
소에게 돈!
이렇게 안 기모지?
소에게 돈!
혼돈이 널 다시 태어나게 해. 덤벼라. 날 상대해라.
줄까?
웃기지 마라. 감정 통제. 하섹!
Fuck you.
엄마.
소에게 돈!
I'm fast as fuck, boy!
Fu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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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uck. Oh! Holy shit!
멈추지 마시오.
소에게 돈!
마지막 가르침이요.
소에게 돈!
존나 카리스마 있어.
아, 씨발, 존나 맛있네.
잘못을 인정해. 전쟁은 운명의 고통이다. 봐주지 않는다.
소에게 돈!
감정 통제 구원이다.
소에게 돈!
씨발.
Captain!
Yeah, yeah!
Captain!
Yeah, yeah!
Captain!
Yeah, yeah!
씨발 등신. 너 일로와.
응, 싫어.
일로와.
응, 싫어, 싫어.
너 진짜 그러다가 소리도 없이 죽어, 이 병신아. 씨발 등신.